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야근남입니다. 음, 제가 어제 그제 영상 찍으면서 현대로템 사월 사일만 좀 피해 갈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익절하고 다시 잡아야 된다. 왜? 이 구간과 이 구간, 음? 여러분들 반복하지 마시라고 하면서 더 떨어질 겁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방어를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상승을 했다. 음, 떨어져도 모자랄 판에 상승을 한 거는 이유 있죠. 음, 있는데 잠깐 제 영상 보시고 설명드릴게요. 오늘 상승을 했던 여러분들께서 일단 지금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내일까지 보셔야 되기 때문에 어제 말했던 거 내용 잠깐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응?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어제 영상에서 제가 현대로템 얘기했어요? 하나도 안 했습니다. 어? 근데 중요한 거 뭐 보라고 했습니까? 정세를 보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때 지금 하락했던 이 지금 음봉, 음봉 이 장대 음봉이 나왔던 것처럼 똑같은 사태 벌어지니까 제가 현대로템 못 간다 그랬습니까? 아니잖아요. 어? 두 가지의 사업군도 있고 이거 수주도 굉장히 많고 앞으로 갈 거 있는데 하나 뭐였어요? 사월 사일만 좀 넘기고 이거 넘기고 떨어지면은 다시 매수하면 되니까 싸게 사시면 되니까, 그쵸? 응? 이 구간 자체에서 매수를 한번 더 하면 되니까 이거 버티실 거예요? 아니라 이 말입니다. 왜? 돈을 벌면서 돈을 안 까먹어야 되는 게 우리가 주식하는 이유기 때문에. 자, 영상 보셨죠? 원천적인 이유, 원초적인 이유가 뭡니까? 주식을 하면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지 까먹지 말라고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우리가 건너자 하는 심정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제 영상에는 녹여드리지 않았지만, 음? 케이방산 지금 코발트 가격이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더욱더 악재가 지속된다, 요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정세와 맞물려서 더 떨어질 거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새벽이었죠, 여러분. 트럼프가 이제 상호 관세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 관세 문제로 일단 뭐예요? 응? 지금 섹터들이 움직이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정치가 껴있고 이제 양지사나 제가 해지 관련주, 그쵸? 그런 거 거기 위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현대로템 이제 방산도 못 가는 게 아니에요. 끝나고 오라고 했습니까? 사월 사일 끝나고 상승을 할 거니까 저는 더 떨어지고 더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팔고 다시 잡을 매수 타점 알려드린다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뭐 떨어지지 않은 이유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장이 끝나진 않았지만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판에 지금 외인들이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준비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사월 사일이 끝나고 나서, 그쵸? 음. 결과가 어떻게 되던 간에 일단 뭐 관련주들 준비가 다 돼 있고요. 음. 누가 어디 쪽으로, 그쵸? 이나 윤이나 모나 어떻게 되던 간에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는 박살나고 하나는 상승을 합니다. 이거 플러스로 가져가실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 지금 음? 방산 내용 말고 이 실적에 대해서, 그쵸? 레일 솔루션과 함께 실적 일 분기 어, 엄청난 지금 상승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탄핵 심판이 끝나면은 어, 바로 쏘고 날아갈 수 있는 게 방산주고, 그리고 현대로템, 음? 뭐 한화 에어로소프 이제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반영이 좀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수주에 대한 내용들 제가 말씀드렸죠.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매도 때 뚫고 올라갔어요. 그게 뭡니까? 돈이 들어오면은 이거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러브콜 쏟아진다. 나토부터 지금 주한 외교단까지 국내 지금 방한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관심이 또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거는 이 폴란드 이 차 계약, 어, 수주 내용이 바로 반영될 거다 말씀드렸는데 오월입니다. 오월. 여러분들 오월에 다시 한번 터지는 거 기다리셔도 되고요. 그리고 슬로바키아, 음, 루마니아도 마찬가지고 유럽권에서 지금 계속해서 케이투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현대로템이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력뿐만 아니라, 음, 제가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에이아이 실드죠. 그렇죠? 이거에 대한 내용들도 이미 다 설명을 드렸고 이것까지 보탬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매수 타점, 그쵸? 신규로 잡는 그게 중요한 거 아니시겠어요? 음? 자, 공매도 때부터 상황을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거진 비슷하죠, 그쵸? 음? 사월 일일 그때 다시 이제 반등한 날 말고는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 다 깨져 있습니다. 음? 이렇게 정치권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산이 뭐 날아갈 수 있어도 못 가기 때문에 우리는 저가에 잡아야 되고, 그 매수 타점이 어디냐? 구만 팔천사백 원에서 구만 사천삼백이십 원 여기 사이입니다, 여러분. 여기 사이에서 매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구만 원대 초반까지 여기서 잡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어제의 낙차를 이어가지 않고 버텼기 때문에 더 많은 하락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내일 어쨌든 간에 충격이 또 한 번 나오긴 하겠지만 어제 오늘 뭐 상황이 안 좋은데도 외인들이 수급이 그렇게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가는, 음. 자, 이때 계엄이죠, 여러분. 계엄 터졌을 때입니다. 음, 일월 십, 이십일일이에요. 제가 현대로템 오만 칠천삼백 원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이때인데, 자, 관망을 할 시간은 별로 없습니다. 어차피 터질 건 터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싸게 사시라고 제가 더 아래에 있는 금액을 좀 제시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좀 뜸을 들였는데, 사월 칠일부터 일단 수익을 다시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구만 팔천 원, 구만 사천 원 이 사이에 들어오시면은, 들어오면은 여기서부터 매수 계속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음. 바로 칠일날, 사월 칠일날 상승 요소는 충분히 있습니다. 음. 이 판결이 어떻게 나고 어디에 돈이 쏠리고 다시, 어, 월요일까지야, 다음 주 월요일까지야 지금 뭐 이재명이나 이제 관련주들이 같이 돈이 쏠릴 수 있겠지만 외인들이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 음, 돈으로 때려 있으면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로템 여러분들, 신규분들 잡으시는 위치 알려드렸고, 기존자분들 매수 다시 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응? 익절하고 나왔잖아. 어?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언제냐? 어?
지금 십만 칠천 원이에요. 십만 칠천 원에서 그래도 돈을 지키면서 수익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한 번 더 다시 사가지고 지금 이 현대로템 신고가가 문제가 아니라 음, 십일만 육천구백 원 여기까지 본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더 뚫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가져가야 되는 방산, 제가 일 등이라고 했죠. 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아무리, 어, 아무리 뭐 시총이 더 높고 좋다고 해도 주가의 상승과 그런 거 비례를 해봤을 때 저는 현대로템을 선택한 이유 뭐였습니까? 바로 돈이 더 들어올 수 있는 이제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죠. 그쵸? 레일 사업, 그리고 이제 친환경 사업, 음? 에코, 에코플레이트 이쪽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게 결코 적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조단위 이상의 사업군입니다. 음? 이걸로 현대로템이 지금 잘하고 있는 방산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여러분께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 현대로템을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음? 그리고 추가로 돈을 벌 방법 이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찍고 있는 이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이렇게 작은 금액에서부터 끌고 올라올 수 있는 뭐예요? 모멘텀들이 다 있기 때문에 요걸로 영상 시청하신 다음에 돈을 버셔라 말씀드렸고, 제가 좀 더 빠르게 하실 거면 지금 사월에 음? 대형 섹터, 대형 종목 여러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달이 될 거다. 지금 뭐 사월 사일이 끝난다고 해서 여러분께서 뭐, 아, 상승하니까 이제 좀 돈 좀 벌겠네, 이게 아닙니다. 잘 골라 가셔야 돼요. 잘 골라 가셔야 되는데 대선이 끝나고, 그리고 아, 대선이 아니라 심판이 끝나고, 그리고 사월 중에 공매도를 피해서 우리가 수익을 더 극대화하려면 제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그쵸, 무료 공유를 하고 있는, 제가 지금 제 스승님 방에 편입된 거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그쵸? 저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승님께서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종목을 제가 드리고 나서 익절 라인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음, 추가로 이, 삼 일 동안 더 지켜볼 수 있게 금액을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런 거 디테일하게 업그레이드 됐다 말씀드렸죠. 요 며칠 동안 강조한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는 것도 내는 거지만 돈을 지키면서, 음, 천천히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거 지키면서 잘 더 해보기 위해서, 음, 더 좋은 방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는 이득이니까 오늘 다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번 아셨죠? 그러면은 저 야근남과 함께 야근을 끝내면 되고요. 이 영상으로. 영상 이제 뭐 더 보시기 전에 야근남, 음, 이제 뭐 티비가 사라졌지만 통합을 해서 야근남 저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여러분도 돈 안 들잖아요. 그쵸? 제가 목이 어제부터 좀 안 좋습니다. 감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 지금 어, 장난 아닙니다. 환절기 기간 그것도 있지만 집 건조하게 하지 마시고요. 음, 집에 가습기 있으면 좀 많이 틀어놓으세요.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저도 코고, 코도 코지만 목이 너무 간지러워 죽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말을 빨리 하고 싶어도 빨리 못하고 좀 딕션이 좀 안 좋은 부분은 좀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제가 무료라고 했죠. 저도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지금부터 돈 버는 거랑 지금 이 하락장에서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음, 그리고 아직 안 간 방산 종목 앞에 깔아놨죠. 그것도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복이 오고 돈이 옵니다. 아셨죠? 여러분께 그러면 이제 사월에 돈을 안 까먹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음, 제 뭐 텔레그램 방도 마찬가지였지만 기존에 제가 영상 제 채널이 지금 막혀가지고 상상주식정보통 여기다가 올리고 있었는데 여기가 지금 저희 스승님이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기 구독자 보시면은 어제 영상에서도 이천오백 명대였는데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제 이제 텔레그램 가족방에 계신 분들도 넘어오고 있죠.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오늘 지금 내용 확인하시고, 아, 어떻게 내가 수익을 더 낼 수 있지? 이런 장에, 음, 이런 장에 수익을 낸다고 그런 거 확인하시고 나서 구미가 당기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는데, 자, 계속 말씀드린 게 뭐예요? 제 텔레그램에서도 예전에 언급을 했지만 이렇게 지금 텔레그램 링크 아셔가지고 그냥 타고 들어오시잖아요. 승인을 안 해드립니다. 여러분. 어? 제가 계속 강조하죠. 닉네임 확인해야 된다. 이거 뭐냐. 업자들이 컨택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방에서도 말씀드렸고 여기는 스승님 방이잖아요. 그쵸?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이거 칼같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문자 먼저 보내주시고 나서 모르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음, 다 나와요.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오늘 어제 반복적으로 영상에 언급하는 거니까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이제 제가 확인만 되면은 승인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찾지 않으셔도 영상 기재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슈가 나오는 거, 음? 현대로템 같은 경우 지금 방산주 이제 폭락, 내막은 이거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는 녹여놓지 않았지만 내용들은 다 여기다가 알려드렸습니다. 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어제부터입니다. 어제부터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종목 드리는 건 동일해요. 그리고 시외 확인하고 여러분께 추천할 수 있는 종목 신플랫폼부터 제가 크라우드웍스 네 개를 드렸습니다. 자, 제가 드린 것도 있고요. 저희 이제 스승님 그리고 다른 이제 전문가분이 또 계세요. 음, 같이 이제 시너지가 돼서 같은 마음으로 이제 무료로 여러분께 좀 공유를 해드리자, 수익을 내자 이런 마음이 맞았기 때문에 제가 편입을 선택을 했고, 뭐 혼자 해도 되는데, 뭐 사실 혼자 해도 되는데 이렇게 많은 종목들과 그리고 여러분들 겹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초가랑 단타 그리고 이제 계속 가져가야 하는 종목들을 이제 여러분께 그냥 드리고 알려드렸다면은 여기 안에서, 음? 퇴사남이죠. 저희 이제 스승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렸던 종목들을 계속해서 지금 리뷰를 해드립니다.
그 얘기는 뭔지는 조금만 있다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순차적으로 내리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실패하는 것도 있죠. 그쵸? 뭐 제 스승님이라고 해서 다 맞추는 건 아닙니다. 자, 못 갔던 종목들 같은 경우 지금 일단 자리 같은 경우 다 확인하시면서 드리기 때문에 이, 삼 일 안에는 수익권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잘 해주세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제가 항상 뭐 공시나 그런 거 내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슈거리 있는 내용들 다 올려드리는 거는 동일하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이런 내용이야 그냥 읽어보시고 제가 기존에 드렸던 이렇게 음. 지금 뭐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양지사 이런 쪽으로 해지 관련주, 그리고 이제 뭐 고려 신용정보, 엘컴텍 같은 경우는 뭐 금이죠. 그쵸? 이런 거 제가 올려드렸잖아. 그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돼요. 이런 데서 제가 언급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음, 대체거래소 이제 상위 종목 여기서 이제 확인하고, 제가 어제부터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대체거래소의 중요성, 음, 저녁부터 오전장에 지금 음, 장이 열리기 전에 먼저 이제 시작이 돼버리니까 그거에 대한 판단을 좀 하자. 그리고 씨씨에스부터 이제 시작하면은 제가 드렸던 겁니다. 이거는 제가 드렸던 거 씨씨에스 같은 경우 오전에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음, 신플랫폼부터 이렇게 크라우드웍스까지 드렸는데 내용들을 쭉 보겠습니다. 제일약품 같은 경우도 사 퍼센트대 이렇게 올라오면서 캡처해서 알려드리는 건 맞아요. 저도 하고 이제 저희 이제 스승님도 말씀드리고 추세에 대해서 이렇게 대체거래소 밀어넣었던 거 정치 쪽으로 다 몰려간다. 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좀 파악할 수 있고, 틱톡 같은 경우도 어제도 계속해서 지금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이슈가 재료가 소진된 줄 알았지만 한 번 더 튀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간 건 간 거고 모비데이즈 같은 경우 추천을 제가 못 해드렸어요. 왜? 좀 약간 조심스러운 것도 있어. 어, <laughs> 제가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것보다 여러분들 좀 안전하게 더욱더 약간 좀 그렇게 됐습니다. 음, 안전하게 수익을 봐야 되는 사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지켜드린다, 이런 추세로 좀 봐야 되는 경향이 있어서 좀 몸을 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아시죠? 엄청나게 강하게 밀 땐 밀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제가 드렸던 종목들도 있어요. 이렇게 내용과 함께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음. 내용들과 추세는 뭐 기존에 아셨던 분들, 그리고 이제 제일약품 한 번 더 이렇게 십칠 퍼센트 상승 나왔죠. 말씀드렸고, 크라우드웍스 같은 경우 양봉으로 진입을 했지만 오늘 종가 마감은 마이너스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간에 요런 거예요, 여러분. 저희 이제 스승님께서 차트에 대한 설명을 굉장히 잘해 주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입가가 아니라 어떤 캔들이 나오고 흐름이 어떻게 되고 지속을 할지 아니면은 분할로 이렇게 팔고 다시 잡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프롬퍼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에 드렸던 거, 음, 계속해서 이제 실패를 했어도 저희 스승님이 드렸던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음. 이거는 저와는 좀 다른 거예요. 저도 어차피 이제 차트를 보고 돈에 대한 수급과 상황을 보긴 하지만 이렇게 음, 표시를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법을 해드릴지 그런 게 좀 디테일해졌다. 어느 금액에서 사시고, 음?
단타를 하는 이제 이런 내용들도 이렇게 초록색선 이제 오늘 시가 근접한 라인에서 매매 가능하니까 단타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하면서 좀 디테일하게 더욱더 바뀌었으니까 주식을 이제 좀 본인이 잘 보고 계신다, 음, 잘 보신다, 차트에 대한 내용도 약간 디테일하게 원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추세선과 이런 내용들과 함께 저희 이제 스승님 말씀해 주신 거 잘 보시면은 어떻게 금액선까지 이렇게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쵸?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 레인보우로보틱스 말씀하시면서 다 해드리고 있고요. 에어레인 같은 경우도 대응 방법 이렇게 목표가를 만들어 드리면서, 저는 사실 이게 좀 약했죠. 그쵸? 여러분들한테 일단 실시간으로 저는 모니터링이 좀 강한 스타일이지만 저희 이제 스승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먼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하기는 더 편할 거예요. 음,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대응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보다 좀 디테일하죠. 그쵸? 그리고 <laughs> 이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들어오셔야지 좀 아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거 하나씩 누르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나와 있는 구간들의 표시를 다 정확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음? 그리고 평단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점에 맞춰 놓으시면 승산이 있어 보인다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진입을, 진입을 바로가 아니라, 음, 제가 드리는 것처럼 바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이 금액까지 맞췄을 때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니까 신규분들이나 아직 제 방송 보시는데 안 들어오신 분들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에르코스 같은 경우 오늘 상승을 좀 많이 했죠. 그쵸? 음, 일단 시초가 잡았던 게 이렇게 육천오백 원대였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일단 육천팔백 원대 그렇게 이제 제시를 해드렸는데 시초가 뭐 기가 막히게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면서 수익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에르코스고, 유라클 같은 경우도 오늘 지금 거의 상한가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 사월 일일날, 어, 사월 일일날 드렸던 건데 계속해서 일단 버리지 않고 분할 매수, 이게 중요해요. 음, 저랑 좀 다른 거는 분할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상승이 나오는 구간까지 조금씩 덜어내면서 좀 안전하게, 저는 이제 종목 제가 찍고 있는 거는 말씀을 드리죠. 근데 디테일하게 설명도 저보다 더 깔끔하게 이제 해주시고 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도 계속 이제 에르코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삼월 삼십일일 날 이렇게 저출산 관련주 추천드렸고요. 음, 저도 뭐 육천팔백육십오 원, 육십 원 맞네요. 이 자리, 음, 정확하게 저도 어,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지속적으로 안겨드렸고, 뭐 이렇게 경쟁이 아니라 더욱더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더 늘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윌비스 같은 경우 제가 추천해드렸는데 오늘 좀 못 갔습니다. 요것도 어차피 지금 이재명 관련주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되고, 이제 윤통 관련주 여러분들 덕성, 애니, 능률, 제가 아이크래프트 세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죠. 내일입니다. 사월 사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홀짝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던 간에 뭐 하나 응? 찝어놓고 <laughs> 하시면은 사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오전에 다 얘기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향성을 가지시고 내일이라도 당장 수익 보실 분들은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플랜티넷 같은 경우도 일단 기존에 드렸던 거 종목들 요렇게 다른 이제 전문가분 얘기하시면서, 음, 지인분이세요. 지인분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종목들 추천해 주시는 거 잘 얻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준비 잘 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에르코스 제가 이미 스승님께서 제대로 알려드렸네요. 음, 야놀라, 야놀자 관련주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 창투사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그쵸? 음, 뭐예요? 필요사 이제 라인들인데 그거 말고도 이제 야놀자 관련으로 인해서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 이슈가 있어가지고 수급이 좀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좀 할 수 있는 종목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심플랫폼 같은 경우 이렇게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지금 마이너스 됐던 거 다 갭을 메꿔가지고 이렇게 지금 대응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권으로 돌아와가지고 상승 마지막에 해줬던 걸로 좀 알고 있어요. 심플랫폼 분들. 그래서 제가 성공한 걸로 아까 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실리콘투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음봉일 때 제가 맨날 드리잖아요. 그쵸? 음봉일 때 왜 준비해야 되냐. 실리콘투가 지금 뭐 반란 작업이 약간 좀 제가 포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영 이슈, 이건 뭐예요? 관세를 피해갈 수 있는 건 어차피 화장품, 화장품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음, 화장품 관련주 제가 뿌려드린 것도 있지만 지속해서 이제 가져가라고 한 종목은 한 세 가지 정도 되죠. 음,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다 있어요. 트럼프 이제 뭐 관세 쇼크도 여기에는 기회다. 항상 얘기하는데 바이오랑 이제 뭐 화장품 이쪽을 보셔야 한다. 음, 저렇게 제가 준비하고 있는 <clears throat> 신규 타점 잡아주는 종목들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내일이라도 당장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관세랑 정치랑 무관하게 가고 있잖아요. 화장품은 지금 음, 돈 벌 거예요. 여러분들이 관심 없다고 뭐 엔터나 그런 거 안 보셔도 가야 될 건 갑니다. 음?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종목들 여기서 얻어가시는 거 가능하다. 그리고 심플랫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퍼센트대 이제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하면서 시간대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랑 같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 뭐 사람이 바뀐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있고 다 같이 더 많으신 분들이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좀 내드리거나 돈을 지키고 손절가 길게 가져가지 말라고 했죠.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말라고. 음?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도 지금 해외, 해외 어디예요? 미국이죠. 미국에 지금 음? 관상, 관세 영향이 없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만 구천사백사십 원 기존에 이제 드렸는데 뭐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위세아이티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알려드렸죠. 칠천팔백 원짜리 음, 요거 육 일 안에 지금 오늘까지 수익을 이렇게 봤습니다. 얼마? 이십일 퍼센트. 음. 하고 이제 뭐 석유 요런 뉴스, 그리고 이제 뭐 전력기기에 대한 내용도 제가 오늘 알려드렸는데요. 음. 제가 좀 멀다고 말씀드렸던 전력기기인데 지금 반등을 좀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지금 스톱하신 다음에 관련 종목들 캡처하시고 보셔도 좋고요. 음, 이렇게 제가 매일같이 올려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이슈가 있으면 그 종목 빠르게 알려드린 게 누구야? 어? 그리고 화장품 바이오 얘기하죠. 그쵸? 이렇게 무난하게 탄다고, 그리고 좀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은 게 전력기기다. 전력기기 잘 보세요, 여러분. 지금 내일 끝나고 다음 주에도 이슈로 인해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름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계속 알려드렸는데 요거 계속 가져갔으면 오늘 슈팅 이렇게 어, 볼 수 있었겠죠. 그쵸? 음. 저 같은 경우는 뭐 드린 건 아니지만 저희 이제 뭐 스승님 같은 경우는 거의 차트를 분석하는데 주 이제 주 파트셔서 음, 여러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들어와 가지고 음, 잘 수익 보시게 해드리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보시고요. 자, 제가 드렸던 거는 지금 오늘 크라우드웍스 제외하고는 지금 수익을 좀 봤습니다. 음, 십 퍼센트 이상 거의 수익을 냈어요. 심플랫폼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대 아까 찍힌 거 봤네요. 그렇게 이제 익절 구간 말씀을 드렸고, 자, 이렇게 제가 통합을 하고 나서 혼자 떠드는 시간은 줄었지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이제, 음? 종목 같은 경우는 더욱더 디테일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구난방으로 어, 그렇게 보실 필요가 없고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대응을 음, 어느 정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이게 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음? 일 주 정도 그리고 길면 이 주입니다. 그 안에 수익을 그래도 일단 십오 퍼센트 이상씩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잘만 따라오시면은 제가 계속 얘기했죠. 단타로 드리는 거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음, 욕심 버리시고 뭘로 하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가진 지분의 음, 삼십 퍼센트 요 정도만 현금 자산 만들어 놓고요. 지금 그리고 장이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지금 오늘도 뭐 제가 드린 것만 해도 수익을 그래도 음, 십오 퍼센트 이상은 봤죠. 음, 아까 보셨잖아요. 네 개 드린 것 중에 두 개만 가져가셨어도. 그리고 저희 스승님이랑 이제 다른 분 계신 분의 이제 종목을 챙겨 가셨더라면 여러분들 이런 하락장, 음? 정치 관련주 씹어먹고도 갈 수 있는 종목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음, 이렇게 아직도 이제 이전 안 하신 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 그 신규 분들 같은 경우 나 혼자 하기 힘들다, 대처가 좀 어렵다, 그리고 종목이 지금 들어갔다 하면 내려간다, 계좌가 박살나고 있는 중이다, 이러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들어오는 방법 한번 설명해드리고 제가 다른 종목 알려드릴게요. 야근남 이제 가족방 입장권, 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앞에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로템이라고 제가 중간에 설명드렸죠. 들어오려면은 문자 무조건 보내주셔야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로템이라고 공일공 오팔오공으로 오팔공공 오팔오공 육구구사로 문자 주시길 바라겠고요. 밑에 있는 내용들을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월 이제 대응 섹터와 그리고 섹터별 아직 못 간 후발 종목, 그리고 정치 이슈 상승할 종목 요렇게인데, 자, 사월 사일 이후에 여러분들, 음, 준비한 종목들 풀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음, 하루 남았잖아. 이 영상 보시면 어떻게 들어와야 되고, 현대로템처럼 방산 중에서도 갈 종목 제가 알려드리기로 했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정치가 끝나면은 뭐가 먼저 가는지 생각을 해보셔도 좋지만 제가 알려드린다 이겁니다. 그냥 무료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텔레그램 들어오셔도 되고 제 영상 지켜만 보셔도 돼요. 그거 싫으시단 분들은 영상에도 좀 녹여드릴 겁니다. 하지만 제가 시간이 더 짧다고 했죠. 영상에서는 할 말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길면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텔레그램 계속 강조한 거고, 자, 현대로템 다음으로 이제 못 가는 종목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셨던 지금 현대로템 이제 다음 아직 안 간 방산 종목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진입, 진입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까지 제가 현대로템도 말씀드렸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용 보시면은 이제 케이투 전차 현지 생산을 위해 폴란드 자회사 보유하고 있고요. 직수출 비중도 삼십 퍼센트 넘기며 내수주가 아닌 해외 직접 변속기를 납품하는 회사로 이미 활성화가 돼 있고 중동 박격포 시리즈 판매 중이다. 이 얘기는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지금 유럽 찍고 중동에 대한 이제 수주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 이미 하고 있잖아. 그쵸? 중동의 박격포. 그러면은 교우관계가 좋으니까 더욱더 수주가 밀려올 거고요. 현재 총 일조 오천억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증권에서도 buy 이쪽으로 지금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월 사일 끝나고 나서 대비를 해야 되니까 이 종목 지금, 음? 이 박스를 깔려면은 뭡니까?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모든 정보 다 알려드린, 알려드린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야근남 요거 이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려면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뭐라고요? 로템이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밑에 제가 준비했던 이런 내용들을 다 얻어가시면서 정보와 절제와 그리고 가족애를 느끼고, 그쵸? 음. 인원도 많아졌다고 해서 인원이 많아졌다고 해서 여러분들 보시는 건 동일합니다. 어, 틀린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리는 정보는 간결하고 더 디테일하게 더 설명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돈을 지키는 법이, 그쵸? 돈을 지키고 수익을 내는 거, 이게 두 개잖아. 그쵸? 주식을 하는 이유부터가 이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마구마구 잡고 싶어가지고 수익을 빠르게 내고 싶다고 해서 돈을 까먹는 행위를 막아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수익 내고 돈 안 잃고, 그쵸? 음, 그렇게 진행하셨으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돈 안 받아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 더. 현대로템은 제가 대응, 대응하는 방법 내일까지 말씀드렸죠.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대선이 끝나, 아니 대선이래 자꾸 죄송합니다. 그 <clears throat> 심판이 끝나면은 이제 어떻게든 방산이 먼저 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대로템 그리고 플러스로 제가 드리는 방산 종목 아직 안 깐 거, 아직 안 간 거, 음, 그것도 일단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음, 기간이 오래 안 걸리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추천을 드린다 말씀드리는 거고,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이 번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구미가 안 당기셔도 여러분들이 생각 좀 하시고, 내가 혼자 못하고 필요하다, 음, 그러신 분들 항상 제가 얘기해요. 앞에도 제가 번호 남겨놓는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포트가 있으면은 정리할 거 있으면은 제가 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정리해라, 아니시면은 이제 가지고 가셔도 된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느 정도 시기가 걸린다, 이런 거 간단하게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번에 뭐 편입되고 같이 통합이 됐어서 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물 밀려 오시듯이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자리를 좀 챙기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수익도 낼 수 있는 방법도 음, 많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야근남이었고요. 음, 네. 오늘도 영상 좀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입니다. 내일 일단 상황을 지켜보고 오전에도 텔레그램에서 제가 대처 방안을 말씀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로템 말고도 다른 종목도 수시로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게 단타식이나 단기 수익 그런 거 다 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음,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